네, 점심 식사 다 맛있게 하셨죠? 네, 매주일마다 조별로 돌아가시면서 식사 준비해 주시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수고 많이 하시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이제 다섯 번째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오늘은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좀 공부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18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십자가의 도라는 말이 이제 이 도라는 말이 뭐냐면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말입니다. 로고스. 로고스는 네, 뭐 성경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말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을 좀 직역하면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십자가의 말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십자가의 말씀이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고, 그리고 그 사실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영생을 받는다. 예. 이 사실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믿지 않는 미련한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세상에는 두 분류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멸망하는 사람, 예. 이 십자가의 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두 번째는 복된 자들, 예. 이 십자가의 말씀을 믿는 자들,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들은 복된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주의 말씀을 많이 강조합니다. 오로지 뭐 성경 말씀, 말씀, 말씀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구원의 진리가 이 성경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의 모든 삶의 원리가 성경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읽은 말씀 또 읽고 읽은 말씀 또 읽고 읽으면서 이 안에서 삶의 지혜, 삶의 길, 방향, 이 모든 것을 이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 하나님의 능력이다. 곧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오해해가지고 옛날부터 말씀 말씀 너무 하니까 이게 이제 마치 부적처럼 차에 탁 놔두면 교통사고도 안 날 거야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성경 말씀, 성경책은 읽지는 안 하고 이제 차에 딱 비치를 해두죠. 예, 그런 뜻이 아니고, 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성경은 부적이 아닙니다. 그렇게 따지면 기독교 백화점 가면 거기는 뭐 대박 나야 되겠죠. 성경 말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그런 뜻이 아니고 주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자, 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에게 이 구원의 진리가 허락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혜와 인간의 총명으로는 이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말씀을 받아들일 눈과 귀가 열리게 되는 것이다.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20절에 보시면 지혜가 두 가지 종류의 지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세상의 지혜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지혜가 나오죠. 예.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예. 여러분 <coughs> 세상의 지혜는 <coughs> 인간이 만들어 놓은 세상의 지혜는 정말 대단하죠. 예, 이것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뭐 하나님의 지혜보다는 뭐 이렇게 비교할 수 없는 지혜지만 사람이 쌓아놓은 지혜도 무시는 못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진리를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뭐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뭐 이 진짜 학문이 고도로 발달한다 할지라도 구원의 진리는 세상의 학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수 없다. 예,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 지혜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 너머에 계신 분이죠. 예. 그러므로 이 세상이 인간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구원을 얻는 것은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예. 우리 20절의 말씀, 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방법이 뭐냐? 이것이 바로 미련한 전도, 전도에 미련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도, 예, 전도는 설교 또는 선포라는 뜻인데요. 다시 말해서 엄밀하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이 전도라는 케리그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어떻게 보면 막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미련한 것이죠. 상관없는 것이죠. 예, 무슨 말인지도 모르죠. 예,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그러나 이 의미 없고 미련한 이 전도, 예, 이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이것만이 우리가 구원의 진리를 깨닫는 유일한 방법이다. 유일한 방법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좀 겸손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제 공부를 많이 하고 아무리 세상에 어떤 훌륭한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이 전도에 미련한 방법만큼 지혜롭지를 못합니다. 이것만으로 우리가 복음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열심히 전도해야 됩니다. 단순한 말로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교회 나오십시오 해도 됩니다. 교회 나오셔서 함께 신앙생활 합시다. 단순하지만 이 단순한 한마디 말 앞에 구원의 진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주님이 이 복음의 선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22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무능한 사람이죠. 능력이 없는 사람이죠. 왜냐하면 이 십자가는 저주받은 사람이 달려 죽는 사형틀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이 십자가에 죽은 예수는 허망한 사람입니다. 아무런 어떤 기대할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 그건 또 헬라인의 관점, 로마인들이 볼 때 이 십자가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것이죠. 수치스러운 것. 네. 그러니까 로마인들이나 헬라인들이나 유대인들이나 이들의 입장에서 십자가를 봤을 때는 참 너무 미련한 것이죠. 미련한 것. 예. 이들에게 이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복음은 이 사람들한테는 정말 턱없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날 비교하면 그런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돈 벌어야 되잖아요. 예. 만약에 교회에 나와서 돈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다 하면 네, 사람들 몰려오겠죠. 요즘에도 유명한 강사들 모셔가지고 뭐 시청이나 이제 이런 데 보면 세미나 하잖아요. 뭐 몇백 명씩 옵니다. 몇천 명씩 옵니다. 와가지고 세미나 듣고 거기서 일단 뭐 어떤 돈 버는 방법도 배우고 관계도 배우면서 삶의 지혜를 배우죠. 근데 교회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예, 교회는 그런 게 아닙니다. 교회는 와서 세상 사람들하고 자신들의 입장에 봤을 때는 아무 관계 없는 거, 돈 버는 거하고 아무 관계 없는 거 가르쳐 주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시간 낭비죠. 시간 낭비입니다. 예. 그런데 바울은 그 미련하고 어리석은 십자가를 우리가 전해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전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24절 이제 보시면 뒷장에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로 알게 되는 자들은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밖에 없다. 네. 여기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드러나는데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믿는 자들이고 구원을 받은 자들이다. 예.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이 미련하게 보이는 아무 상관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떤 뭐 득도 되지 않는 이 십자가의 원리를 깨달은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믿는 자들이고 구원을 받은 자들이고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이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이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복음이 들어갈 때는 언젠가는 그 복음의 씨앗이 탁 이렇게 펼쳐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막 복음을 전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하는 대로 뭐 다 일일이 매번 열매가 맺지는 않습니다. 언제 맺혀지냐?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우리가 그 복음의 씨앗이 떨어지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 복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고 싹이 틔워진다라는 겁니다. 역시 놀라운 은혜죠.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미련해 보이는 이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바울처럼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적용점을 제가 한번 좀 적어놨는데요. 첫 번째, 인간의 그 어떤 노력으로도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단순하지만 아주 놀라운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노력 많이 참 강조하는데요. 성실, 노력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성실, 노력이 율법이 되면 안 됩니다. 율법이 되면 그 율법이 특징이 뭐냐? 정죄하는 거거든요, 사람을. 특별히 막 이제 교회에서 보면 다양한 신앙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있잖아요. 있는데 우리가 조금 신앙생활 그래서 여건적으로 신앙이 좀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좀 신앙이 약하신 분들을 도와주고 격려하고 기도해 주면서 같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자꾸 이제 저 사람은 뭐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안에 자꾸 메말라가는 현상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인간의 그 어떤 노력에도 구원에 이르지 못한, 우리가 오전에도 말했지만 자격 없는 우리가 자격을 부여받은 사람들로서 우리가 교회 안에 이런 복음의 원리가 흘러갈 수 있도록 계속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교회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복음 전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있기에 교회는 복음을 충실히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복음 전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있다. 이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교회가 그래서 여러 가지 사명 중에 반드시 빠지지 말아야 될 사명이 뭐냐? 복음 전도, 선교, 전도의 사명. 이것은 우리가 이 교회가 없어질 때까지 놓지 말아야 될 사명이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의 지혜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가 아무리 고차원이고 높다 한들 이 지혜는 구원에 이르는 진리를 깨닫게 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교회에서 배우는 게 좀 시시하게 생각돼가지고 밖으로 이제 좀 이렇게 뭔가 영적인 갈급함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막 깨달음을 이제 얻으려고 하는 분들이 옛날에 좀 있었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막 뭐 이단으로 빠지기도 하고 막 신비주의에 빠지기도 하고 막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는 너무 단순합니다. 너무 단순해서 어쩌면 좀 시시하게 느껴지죠. 그러나 그것이 구원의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표적과 지혜를 고차원적인 걸 찾아가 헤매기보다는 교회 안에서, 여러분 사랑방 안에서, 여러분들 허락된 공동체 안에서 주의 말씀을 자꾸 읽어나가는 것. 여러분, 말씀을 읽는 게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공동체 성경 읽기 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성경 말씀을 읽기만 해도, 읽는 것만으로도 깨달음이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한 주간 뭐 준비해가지고 이제 설교를 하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든지 이제 다 읽을 수 있거든요. 구원의 말씀을 곱씹으면서 천천히 상고하면서 읽어나가면 그 안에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아주 단순하지만, 너무 단순한 작업이지만, 단순한 것을 단순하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고 성경 읽기부터 차근차근 해나가면 엄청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네, 퀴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네, 하나님의 능력이죠. 예, 능력입니다. 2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전도. 예, 맞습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 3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신 것은 어떤 사람을 부끄럽게, 예, 맞습니다. 예, 지혜 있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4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미련한 것, 약한 것, 천한 것, 멸시하는 것을 택하신 이유를 바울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 자랑하지 않기 위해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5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주 안에서. 31절. 예, 주 안에서 자랑하라. 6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유대인은 표적에 관심이 있고 헬라인은 지혜에 관심이 있었다. 7번. 네, 별표 안에 구절 넣는 겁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예, 유대인에게는, 이방인에게는, 예, 미련한 것이요. 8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어떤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됩니까? 네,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부르심을 받은. 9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어리석음이 하나님보다 지혜롭고 사람의 약함이 하나님보다 강하니라. 맞으면 O, 틀리면 X. 네, 반대죠. 예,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예, 정답은 X입니다. 예. 네, 십자가의 능력, 예, 약한 것이 강하게 된다라는 이 진리. 한 주간도 살아가시면서 이 십자가의 능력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